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아, 비닐이 덮어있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시청자님들한테 또 좋은 팁 하나를 또 드려야죠. 참, 이 수업료 받아야 되는데, 그죠? 수업료 이거 절대적으로 수업료가 안 들어와서 요즘 쌀이 떨어져 가지고 죽겠어요. 자, 뭐냐, 갓입니다. 갓. 오호, 이거 뭐 이게? 갓. 이제 지금 딱 시기 적절한 때입니다. 시기 적절한 때에 아, 구독자님들한테 또 좋은 팁을 알려드려야죠. 근데 사실은 제가 말입니다, 올 봄에도 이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올 봄에도. 요게 지난번에 갓을 수확한 지 기억하시죠? 그 갓 수확했던 거. 이제 어떻게 됐느냐? 기가 막히네요. 오늘 오 일, 오 일차 되는 날입니다. 오 일, 오 일. 이제 지금 뭐 갓을 다 뽑아보신 분들은 어쩔 수 없고요. 내년에, 내년에, 아, 기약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펑, 이렇게 펀펀한 데 있지 않습니까? 뭐 뽑은 자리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가시를 그 보셨죠? 그 흙, 흙, 흙 한 대박에다가 가시 조금 저 뭐 한 숟가락 정도 섞어 가지고요. 흙 한 대박입니다. 그래가지고 물기를, 물기가 살짝 있으면 돼요. 그래서 그러면 골고루 섞, 섞으십시오. 섞어서 어떻게 하느냐? 물을 한번 쫙 주십시오. 뿌리고서 골고루 뿌리고서 물을 주십시오. 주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이 비닐이 있죠. 얇은 거. 얇은 비닐로 덮으시면 돼요. 그러면 삼, 사 일이면은 발아가 됩니다. 그러면 그 어떻게 되느냐? 고라니가 먹지 않게끔만 해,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돼요. 지금 이렇게 천막 있죠? 못 들어가게 요렇게 해놓고서, 그 대신 발아가 되면은 비닐이 비끼는 겁니다. 벗겨내고 어떻게 하느냐? 그대로 물 한번 주고 겨울을 나시면은 내년 봄에 이쁜 갓을 수확해 드실 수 있죠. 그러면 이제 그때 뭐뭇을 수확해서 드실 수 있느냐? 갓, 봄동, 뭐 유채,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자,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오늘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말씀드렸나요? 생일자, 생일자 이벤트도 합니다.
아우, 상추 봐요. 십이월 달에 따먹어야 됩니다. 이게, 이게 지금 어떻게 됐느냐. 자, 보세요. 크기가 약 한 잎, 잎이 한 십오 센티미터, 이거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가 아니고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지금 갓 있죠? 갓이 있죠? 그러면 지금 몇 폭이냐면요, 에헤이, 이 갓 한 포기를 보세요. 이 갓 한 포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여기 아홉, 여기, 아, 여기 아홉, 그 다음에 뒤에 여기 열, 그 다음에 요 소 열한 개. 이건 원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여기 이파리가, 여기는 제가 지금 분질러 내버렸습니다. 이파리 밑에서, 이파리 맨 밑에 떡잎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떡잎이에요. 그러면 이파리를 늑장이나 여-, 늑장에 여섯 장 정도를 냅두고 칼로 커팅을 하십시오. 지금 보십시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거는 원, 원 순이 올라옵니다. 어, 이제 지금 김장갓을, 김장갓을 이제 조-, 곧 수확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수확하시는 분들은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많이도 필요 없고, 요렇게, 요렇게 몇 포기만 드문드문 냅둬야 돼요. 드문드문 냅두고, 거리를 크게 기르시는 분들은 한 오십 센티미터씩 띄우십시오. 오십 센티미터. 저도 지금 이게 지금 보시면은 사십, 사십 센티미터를 넘게 띄우는데도 제가 이제 워낙에 크게 기르다 보니까 뭐 식재 거리가 짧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여섯, 여기 일곱, 이것도 열 폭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지금 이게 비닐을 덮었지 않습니까? 비닐을. 비료물을, 비료를 이렇게 군데 한 삼십 센티미터 띄우십시오. 저, 아니면은 한 주먹을 들고서, 한 주먹을 들고서 멀찌감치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띄워서 이렇게 한, 자, 뭐야. 한 숟가락 정도면 되겠네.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해서 무-, 묻어주면 최고 좋습니다. 그래서 물을 흠뻑 주십시오. 흠뻑. 그러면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 되느냐? 어, 십이월 삼십일쯤에 십이월 이십일 넘어서 또다시 수확이 가능합니다. 또다시 그때 수확이 가능하다니까요. 아이, 진짜라니까요.
내가 이거를 작년에도 올렸고 재작년에도 올렸습니다. 작년, 아, 작년 제가 이걸 몇 번 올려드렸어요. 봄에도 이렇게 하라고. 자, 보십시오. 갓 한 포기가, 갓 한 포기가 지금 어떻게 됐느냐? 열 포기의 갓을 딸 수가 있어요. 열 포기. 이게 지금 딱 며칠 됐느냐? 지난번에 제 영상 보시면 아시잖아요. 오 일 됐습니다. 오 일. 이거 덮어놓지 않습니까? 이십 일이면요. 이십 일이면은 이거 이십 일이면은 이거 이 사이즈 이십 일이면은 이거 사십 센티미터 올라옵니다. 이거는 어떻게 되냐? 오십 센티미터 올라옵니다. 그러면 열 포기만, 열 포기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갓김치 큰 걸로 한 통 합니다. 그럼 이, 이거 할 데 없지 않습니까? 할 때 아파트 사신 분들은 제가 하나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텐트, 텐트 칠 때 쓰는 그 폴대입니다. 요 폴대 요 한 개 갖다 꽂으면 돼, 이렇게. 그리고 저거는 보십시오. 이거 고추말도 해놓고, 이거 아파트 단지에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거 꼭 챙겨놔. 저기도 보십시오. 저기 저기도 보이죠? 이거 꼭 챙겨 놓으십시오. 요거, 요거 삼십팔 년 써요. 삼십팔 년 주워 들어오면 이거 무지하게 강해요. 그러니까 요렇게 하시라는 겁니다. 요거 안 뽑으신 분들 지금, 지금 자르십시오. 근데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걸 자르지 않고, 아, 잘랐는데 싹이 안 나오면 얼어 죽어버려요. 얼어 죽어요. 얼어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끝난 거죠. 그러면 요거를 또 잘라 먹지 않습니까? 요거를, 요거를 잘라 먹고 나면은 비닐을 살짝 덮어 놓으십시오. 비닐을 덮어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내년에 여기서, 여기서 또 열 포기가 나옵니다. 열 포기가. 열 포기가 나온다니까요? 거짓말이라고요? 아, 제 영상 봐요. 제 영상에 있다니까요. 그래서 씨도 그렇게 받으면 돼요. 내년에 이 한 포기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한 포기가 김치통, 김치통 그죠? 조그만 거 중간짜리 반통 나옵니다. 반통. 그러니까 요게 오 일차 된 겁니다. 오 일차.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 엽채류는 반드시 요소가, 질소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 질소 한번 주시고, 그 다음에 초장에 질소 살짝 주시고, 그 다음에 복합비료 주십시오. 다른 거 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어떻게? 첫 번째, 잘라서 이파리를 넉 장이든 넉 장이든 여섯 장 정도 위에서 잘라버려요. 자른 다음에 반드시 이 싹이 나오게끔 보온을 해주면 됩니다. 싹만 나오게끔. 그리고 비닐 덮으시고, 그래서 수확해 드신 다음에 아, 비료 주고 수확해 드시고 다시 또 커팅을 하십시오. 아니면 이거를, 이거를 제껴버리십시오. 제껴서 따면 돼요. 이렇게. 아, 이거 해야 되겠네. 하나. 이거를 이렇게 제껴버려요. 이렇게 제껴버리면은 여기 땄죠. 제껴버리면 또 순이 나옵니다. 이 순이 이렇게 손이 나올 때까지만 길러 주십시오. 길러 주시면은 내년에 갓김치를 또 드실 수 있답니다. 얘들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떡잎을, 떡잎을 따지 마십시오. 보십시오. 떡잎을 따지 마시고 이렇게 깔아 놓으십시오. 늑장, 한 석장만 있습니다. 얘가 얘들을 기르는 겁니다. 이 떡잎이. 요때의 떡잎의 역할이 얘들을 길러주기 때문에, 얘들 큰다고요? 아니요. 얘가 없으면 안 커요. 안 커. 얘가 있어야지 얘들을 빨리 길러줘. 이거 봐요, 이거. 그리고 요거 정말로 맛있어요. 그러니까 구독자님들 요거 꼭 그렇게 관리하는 거 어, 잊지 마십시오. 생일자는, 생일자는 언제냐? 시월, 시월, 아니, 아니, 자꾸 시월이라고 하네. 십일월 십구일이 생일이신 분 다섯 분께 삼동파 열 뿌리씩. 댓글이 부족하신 분들은, 아, 생일자는, 생일은 맞는데 댓글이 이십 개가 안 됐다고 하면은 얼른 이십 개를 가서 뭐 하트를 쓰던 뭐 누르든 뭘 하든 간에 그렇게 체크를 하시고 저한테, 아, 문자를 보내시는데 그 설명란에, 설명란에 뭐가 있느냐, 계좌번호가 있습니다. 계좌번호가. 그러면, 어, 사천오백 원 입금하셔, 하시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저 이거요, 그거 하지 않습니까? 쉬는 시간도 없어요. 저녁에 와서 뽑아서 포장하고 들고 나갔다가 점심 후딱 먹고 가서 접수하고, 그나마 우체국이 열두 시 반까지가 점심시간이에요. 시간 없이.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거 아실라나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아, 구독자 한 분이라도 더 늘리고 싶고, 또 제 채널, 제 채널을 전국 방방곡곡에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은, 아, 좋아요를 누르시는데 본인이 쓰신 그 엄지를 누르는 게 아니고 영상에 엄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눌러야지 제 채널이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꿀팁 배우셨죠? 얼른 서둘르십시오. 어정쩡하다고요? 아니요, 서둘러요. 일단 수확해 드시고, 오늘 당장 수확해 드시고, 내일 주말이지 않습니까? 수확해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열 포기면은 적게 기르신 분이어도 열 포기면은 거짓말 하나 나고 김치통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뭐 비닐 이렇게 이렇게 그 대신 비닐 덮을 때는 항상 어떻게 하라고요? 겨울에는 냉해 피해 입습니다. 비닐이 물이 이제 새벽에 흐르면서 그 결로 때문에 이파리가 닿으면 어떻게 되느냐, 녹아버리겠죠. 녹, 녹은 것이 아, 균을 불러와서 아, 작물을 죽이니까 아, 비닐에만 닿지 않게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